안녕하세요. 2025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더봉액터스 1기 임현준입니다. 24살입니다. 4년 했습니다. 게팅아웃의 칼입니다. 내 밑에서 75달러 벌려면 어디서든 나로서 존재하는 것. 선생님들과 올해 정말 열심히 달려온 순간들을 이야기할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모든 학생들을 자신의 학생이라고 생각해 주시는 더봉의 모든 쌤들. 그 누구보다 열정적이고 먼저 땀 흘리려고 하는 분위기입니다. 전 좋은 배우가 되기 전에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여기 더봉액터스는 정말 좋은 배우, 좋은 사람으로서 정말 많은 가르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어떠한 힘든 순간들이 와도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행복하게 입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더봉이기 파이팅!